네, 안녕하세요. 비진튜브의 비진입니다. 미국의 확진자 수가 십만 명이 넘으면서 중국과 이탈리아를 제치고 세계에서 바이러스 환자가 가장 많은 나라가 됐습니다. 팔 일 만에 구만 명이 증가하는 등 연일 미국에서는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급해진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러스 대응에 필요한 물자 조달을 위해 한국 전쟁 시절 만들어진 국방물자 생산법을 발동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시법 발동에 힘입어 앞으로 백 일간 인공호흡기 십만 대가 생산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심각한 위기 상황에서도 일본 언론은 유럽에서는 일본의 바이러스 대책을 기적이라고 부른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현대비즈니스에 따르면 유럽 정부 당국자는 일본의 바이러스 대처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다. 그들이 놀라고 있는 이유로는 일본에서 바이러스 감염자의 사망률이 압도적으로 낮기 때문이다. 현재 일본에서의 치사율은 영 점 영삼오 퍼센트이다. 다른 아시아 국가와 비교해도 일본의 수치는 월등하다. 일본 정부는 당초 바이러스 대책에 대해 국내외에서 엄격한 비난을 받았지만 지금 현재 감염 억제에 가장 성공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이다. 인구 밀도가 높은 도쿄 및 수도권에서 바이러스 대처에 성공하고 있는 일본을 두고 유럽 국가들은 기적과도 같은 일로 오래 기억할 것이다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한국과 비교해 이십분의 일도 검사를 안 하면서 자만에 빠져 방심하고 있는 일본을 두고 미국 언론들은 질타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일본의 바이러스 성공은 세계를 어리둥절하게 만들었다. 이제 그 운이 다하고 있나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일본의 대응 실태를 꼬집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일본은 한국처럼 대대적인 진단검사와 선제적 격리 및 치료를 하지 않고서도 질병 확산을 저지한 것처럼 보였지만 한국과 비교하면 일본의 통계는 허점이 크다. 인구의 절반도 안 되는 한국이 삼십육만 오천여 명을 검사한 반면 일본은 지금까지 단 이만 오천 명을 검사했다. 일본 시민들은 여전히 붐비는 지하철로 출퇴근하고 공원에 모여 벚꽃놀이를 하며 주점에서 가깝게 붙어 앉아 음주를 즐긴다. 일본인들이 이처럼 태연하게 일상생활을 지속할 수 있는 것은 공식 발표된 확진자와 사망자 수가 다른 나라에 비해 매우 적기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이제서야 전염병 학자들의 수수께끼가 조금씩 풀리고 있다. 올해 칠월 개최 예정이던 도쿄 하계올림픽을 연기하기로 합의한 이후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다. 도쿄에서 이번 주 들어 환자가 기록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제한적인 진단검사로 인해 더 많은 감염자가 검사되지 않고 있다는 두려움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것이다.
오사카 린쿠 종합병원의 감염병 전문가인 야마토 마사야 박사는 인터뷰에서 도쿄 도지사의 외출 자제 권고로는 충분하지 않다며 아베 총리가 결단을 내리고 도쿄 봉쇄령을 선포하는 것이 낫다라고 말했다. 그는 도쿄를 이, 삼 주 안에 봉쇄하지 않으면 도쿄의 의료 시스템은 붕괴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미국은 제이의 이탈리아가 되지 않기 위해서 한국식 모델을 따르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의료장비 지원도 빠르게 도움 요청하고 있습니다. 반면 오만과 자만에 빠져 지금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불구경만 하고 있는 일본에게 미국은 너희도 빨리 한국에 머리 숙이고 배우라고 충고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일본처럼 자만에 빠져 방심하고 놓아버린다면 그땐 모든 게 끝입니다.
막판까지 참 이상한 게 뉴스가 돼요. 그러니까 민생당이 먼저 손학규 전 대표를 비례 이 번으로 배정했다가 어제 논란이 커지니까 십사 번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예. 그랬죠.
우리 공화당에서는 팔 선의 서청원 의원이 이 번을 받았고요.
하하.
친박신당에서는 사 선의 홍문종 대표가 이 번을 받았습니다.
예.
우리 공화당은 이 석, 친박신당은 한 석을 지닌 원내 정당들이에요.
예. 지금 선거법상 비례 홀수 번호는 여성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번이라고 하면은 남성 후보가 받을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최상위 순번이죠.
그러니까요.
근데 비례대표라는 게 통상 뭐 직능, 소수자 대표성, 좀 아무래도 지역구 선거에서는 쉽지 않은 분들을 이렇게 뽑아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뭐 경우에 따라서 과거에는 대선 주자급들이 당을 진두지휘하는 역할로 배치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손학규, 뭐 서청원, 홍문종 이런 사람들이 이 사람을 당선시키려면 이 당에 찍어주세요. 뭐 이런, 이런 역할인 거예요. 뭐예요?
근데 지금 이 세 당의 지지율이 매우 낮습니다. 뭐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인데, 그렇다면은 앞서 말씀드린 이 세 사람이 당 지지율보다 인기가 더 좋아가지고 당을 이끌 수 있느냐, 그런 상황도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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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과거 제가 아까 뭐 대선 주자급들 말씀드린 거는 지역구로 나가도 충분히 되는데 전체 선거를 이끌기 위해서 그런 경우인데, 이분들은 아무래도 지역구가 안 되니까 비례로 그것도 최상위 순번으로 가려고 한다, 이렇게밖에 못 보는 거죠.
예. 네. 예. 음. 지금 지지율로는 이분들 이 번까지도 당선될 가능성이 있어요? 어때요?
어, 삼 퍼센트 봉쇄 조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퍼센트를 얻어야지 비례 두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네.
지금은 봐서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삼 퍼센트 나오려면요, 어, 뭐 우리 유권자가 한 사천만 명 잡고 오십 퍼센트 투표한다고 하면 이천만 명이지 않습니까?
예.
육십만 명이 이 당을 찍어줘야 되는 거예요.
만만치 않죠.
그렇죠.
예.
거기다가 이제 손 전 대표는 십사 번으로 밀렸으니까 더 어렵고, 제 과거 생각이 하나 나는 게요.
네.
십칠 대 총선에서 정당 명부 투표가 처음 실시됐습니다.
예.
그때부터 이제 두 장을 뽑았죠.
예.
지역구 한 장, 정당 한 장을 뽑았는데 그때 자민련의 김종필 총재가 비례 일 번으로 나왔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당선되면 십 선이다.
근데 안 됐죠.
그쵸. 당시에도 자민련이 많이 위축됐는데 뭐 그래도 삼 퍼센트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점 팔 퍼센트 나왔어요.
그렇죠.
그때 돌풍 일으킨 게 민주노동당 아니겠습니까?
예.
지역구 이 석, 비례 팔 석에서 십 석을 얻었는데 민주노동당의 마지막 번호 당선자가 고 노회찬 의원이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십칠 대 총선은 김종필 퇴장하고 노회찬 입장하고 이게 엄청나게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네. 음, 다른 정당들의 이 번, 비례 이 번은 누구누구예요?
자, 기억나실 텐데 제가 다시 한번 짚겠습니다. 저 한국당은 윤창현 후보입니다.
예, 예.
경제학자죠. 친황 이야기가 나오는 인물이고, 더불어시민당은 김경만 중소기업중앙회 경제정책본부장.
예.
역시 이제 두 사람 다 경제 전문성이고, 정의당은 장혜영 삼십 대 초반의 여성 독립영화 감독인데 정의당은 일, 이 번을 다 여성 청년으로 배치했어요.
네.
열린민주당, 요즘 이제 기세가 오르는데 최강욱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 국민의당은 안철수 대표 측근인 이태규 전 의원, 뭐 이 정도입니다.
그렇죠. 음. 정의당은 일 번, 이 번이 둘 다 여성이라 이거죠?
그렇죠. 젊은 여성.
어, 상징성이 강하네요.
예. 그렇죠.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인해 가지고 비례대표 이게 상징성이 더 강해졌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세 사람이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안 좋은 의미의 상징성이 강해지는 느낌이에요.
하하하. 예, 예. 어, 아까 소개한 십칠 대 총선 같은 그런 상징적 장면이 이번에도 나올까요?
어, 나오지 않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노장급 정치인들이 당선되기 매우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뭐 친박이라는 간판으로 건 정당에 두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또 아주 뭐 친박 핵심으로 불렸던 두 사람이 쉽지 않아 보이고, 그리고 지금 정의당이 여러모로 힘든 상황이지만은 일, 이 번은 당선 안정권으로 보이거든요.
예. 물론이죠.
예, 그렇다면은 이 퇴장과 입장이 극명하게 엇갈리는 그림이 이미 준비되고 있다.
어. 네.
비례대표 공천을 통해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없는 소식인데요. 며칠 전 지난 이십 일에 일본 정부가 반도체 소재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수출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이것을 두고 외교 전문가들은 이십사 일 한일 정상회담이 있는데 어느 정도는 관계 개선을 잘 해보자, 잘 좀 봐달라 라는 의미가 아니냐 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소 좀 생뚱맞은 타이밍에 수출 규제를 완화한다는 카드를 꺼냈는데 사실 이건 카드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네요. 한국에게 한 발짝 양보하는 척하면서 협상을 유리하게 해나가려는 의도가 뻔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웃긴 건 반도체 주요 핵심 소재는 크게 포토레지스트와 그리고 플루오린 폴리이미드라고 하는데 하필 그 중에 포토레지스트만 규제를 완화했다는 점이죠. 지난 이십이일 일본 경제산업성은 한국에 수출되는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수출 심사 승인 방식을 기존 개별 허가에서 특정 포괄 허가로 개정하고 시행 시기도 즉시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특정 포괄 허가라는 게 말이 어려운데 짧게 줄여본다면 매번 수출 때마다 건건이 심사를 하고 허가도 받고 그래야 겨우 수출 한번 할 수 있었던 걸 동일한 거래 상대한테 수출을 할 경우 삼 년 동안 심사가 거의 없이 수출할 수 있게 해준다는 말입니다. 이게 지금 살짝 말장난 같은 느낌이 조금 드는데 실제로 청와대 발표에서도 이것은 관계 개선을 위한 방안으로는 미흡하다고 했고요. 그 이전에 우리의 상식적으로만 봐도 이게 한일 관계를 위해서 개정했다고는 도저히 생각이 들지 않고 자국 중소기업들이 수출길이 막혔다고 하도 아우성이니까 그래 그거 하나 정도는 풀어줄게 라고 하는 선심성 방안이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저번 십육일에는 수출 관리 정책 관련된 양국 간의 대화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생각 외로 예전에 엄청 불친절하고 무리했던 그때 분위기와는 다르게 이번엔 예의 바르고 공손한 모습을 보여서 한국 측에서는 오히려 의아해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와서 보니까 이십사일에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잘 보이려는 속내가 아니었을까 추측도 가능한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지금껏 수출 규제를 더 강화할 것처럼 으름장을 놓던 일측이, 그리고 더 압박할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해왔던 그 사람들이 왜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다소 완화된 분위기를 만드는 걸까요? 마치 이번 이십사일에 한일 정상회담에서 뭔가 성과를 얻어가지 않으면 큰일이 나는 걸까요? 이번에 분위기를 바꾸지 못하면 뭔가 곤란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 곤란한 일이란 아마도 이 사람 바닥까지 내려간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안 그래도 장기 집권에 대한 자국민들이 지쳐가고 있는 상황임에도 나중에 재선을 통해 한 번 더 해보려는 그런 계획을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는 국민들은 물론 본인 지역구에서도 계속해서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위기가 점점 더 악화되는 가운데 그 와중에도 이 사람들은 한국의 의중을 떠보기로 방향을 잡은 것 같은데, 그것은 곧 지금까지 해온 수출 규제를 다시 수출 유지라는 방향으로 말을 바꾸는 듯 태세를 바꾸는 듯 한번 떠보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수출 규제를 수출 유지로 바꾼다니까 이것 또한 말장난에 가까운 것 같은데요. 아마도 본인들은 자기들이 한일 관계의 끈을 잡고 있으면서 밀고 당기기, 밀당을 한다고 생각하는 듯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들도 그 끈을 놔버리면 뒷일을 감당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줄을 잡고 있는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는 상황이죠. 잘못해서 이걸 놓쳐버리면, 아니면 혹은 스스로 놔버린다면, 그러면 한일 관계가 극악으로 치닫고 외교 대실패로 정권 수뇌부들이 자기들 자리부터 위험해지기 때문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처음에는 자기들이 관계를 한방에 잘라버릴 것처럼 말하다가 지금은 다시 끈 하나 붙들고 있으면서 놓을까 말까 간보기를 하는 형세를 보이고 있는데, 거기서 다시 자기들끼리 이제는 양국 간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 라는 움직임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주 재밌는 상황이네요. 우리한테 처음엔 화를 냈다가 시간 지나니 알아서 누그러졌다가 이제는 다시 돌변해서 급하게 관계를 이어나갈 방법을 찾고 있으니 말입니다. 차라리 가만히 있었으면 별일 없었을 텐데 괜히 일을 벌여서 시키지도 않은 역풍을 대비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이 크게 보면 세 번째 태세전환 정도 되는데요. 지금 와서 하기엔 약간 늦은 점도 보이는데 그렇게 빈번하게 태세전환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탈일본화라는 것을 너무 간과했다는 것인데, 이 부분은 사실 한국 국내에서도 이렇게 빠를 줄은 예상 못했다고 할 정도로 정말 빨랐죠. 그래서 탈일본화를 완성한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일 관계가 좋아졌다고 해도 굳이 소재를 거기서 수입을 안 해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 부분은 이미 끝났기 때문에 저쪽에서 뒤늦게 태세를 바꾼다고 해도 소용이 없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한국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크게 반발할 것은 생각 못했다는 점입니다. 약 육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자발적인 운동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으니 말 다한 거죠. 그 중에는 대마도같이 본인들이 원인을 제공해왔던 데도 있지만 다른 지역 중에는 관광객들을 착하게 잘 응대해왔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손님이 끊기고 생계가 어려워지는 관광지나 음식점, 판매 상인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리둥절한 거죠. 아마 지금쯤이면 생활고에 많이 지쳐있을 겁니다. 차라리 대형 옷 브랜드나 자동차 브랜드 같은 대기업들은 매출 급감에 버티기라도 하지, 영세 상인들은 나라에서 해준다는 지원금이나 대출금이나 그마저도 모두가 다 받는 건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 버티기가 점점 힘들어져서 어떤 극단적인 선택을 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으로부터의 자발적인 운동과 흐름에 의해서 바다 건너 자기네 시골 동네 구석까지 타격을 줄 줄은 미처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 자국 내에서도 불화수소나 포토레지스트, 폴리이미드 필름 등을 수출하는 중소업체들이 왜 우리 수출길이 막힌 거냐, 언제쯤이면 마음대로 수출할 수 있냐 라는 아우성도 종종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그나마 몇 달 전까진 이런 보도도 통제가 되었었는데 오죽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으면 언론들이 앞다퉈 보도를 하고 있을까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아우성이네요. 이것과 반대로 우리 한국 기업들은 대다수 일본산 소재를 중국이나 대만 아니면 유럽에서라도 얼마든지 대체 방법을 계속해서 찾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도 몰랐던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게 이 사람이 협조해줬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곧 있을 한일 정상회담에서 좋은 결과가 있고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